안녕하세요. 하이드로에셋 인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튜토리얼은 삼성 S25 플러스에서 화면 잠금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방법을 보여줍니다. 시작해. 지금 제 전화에는 아주 기본적인 비밀번호로 PIN 잠금이 설정되어 있어요. 그럼 그걸 변경해 볼까요? 먼저 설정으로 들어가야 해요. 조금 스크롤하세요. 잠금 화면과 AOD가 보일 때까지 스크롤하세요. 그걸 클릭하세요. 그리고 가장 첫 번째 옵션인 화면 잠금 및 생체 인식을 클릭하세요. 현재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해요. 저는 123 4예요. 여기서 다른 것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패턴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. 이제 같은 비밀번호를 두 번 입력해야 해요. 보시다시피 새로운 패턴이 이제 설정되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나갈 때 전화기를 잠그면 이제 핀이 없고 대신 패턴이 설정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튜토리얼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와 구독을 고려해 주세요.